안녕하십니까. 백미경TV 백미경입니다. 맨날 혼자 혼자 떠들다가 오늘은 이렇게 정말 만능 <laughs> 애국도 하고 있고 진짜 딸 둘 엄청 잘 키우고 있고 가정이면 가정, 바깥의 일은 바깥의 일, 알뜰살뜰 똑순이 <laughs> 우리 신은희 모셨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신은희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신은희입니다.
반갑습니다, 여러분.
반갑습니다.
<laughs>
와, 언니 티비에 오니까 화려하네요. 이렇게 예쁜 곳에서 찍으면 또 막 예뻐 보이잖아요. <laughs> 네, 좋아요.
좋은가 봐요. 오면서 아우, 어, 언니 좋다 이러면서 이렇게 <laughs> 걸려가지고.
<laughs> 그니까 언니 배경도 이 핑크색 너무 예쁘지 않아요?
<laughs> 그러니까요. 핑크 핑크.
그니까요.
아, 진짜 오늘 이렇게 같이 한번 잘 떠들어 보겠습니다.
아, 예뻐, 예뻐요. <laughs> 네, 떠듭시다.
어, 그러니까 <laughs> 우리가 우리가 그 북한에서도 살아봤고 한국에서도 살아봤고 하다 보니까 어, 여러분들이 많이들 아시겠지만 좀 궁금한 게 뭘까 생각하다가 어, 북한의 연애 같은 거, 뭐 어, 첫사랑 같은 거, 사춘기 때 뭐 이런 마음이 살랑살랑 꼬물꼬물할 때부터 예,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.
뭘 떠들까요? <laughs> 말만 하세요. 어. 음. 음. <laughs> 음. 아, 좋죠. 아우, 네, 이 가을에, 어, 단풍이 물드는 가을에, 아직 단풍이 물들진 않았지만, 연애 얘기 참 아름답죠.
그러니까. 예.
<laughs> 아, 로맨틱하죠? 아유, 통배 가려야 돼.
아, 여러분 북한의 그 연애는 글쎄 나름 로맨틱 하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전혀.
어, 그렇죠. 여기는 진짜 제가 대학교를 맨 처음에 갔을 때 그 캠퍼스에서 애들이 손잡고 이렇게 가는데 그때가 이렇게 벚꽃이 막 날리던 시기였어요. 막 벚꽃 날리는 데를 애들이 손잡고 이렇게 가는데 뭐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.
그러니까 그러니까 로맨틱이 나오는 거지.
그죠?
<laughs>
북한에서는 진짜 저, 저 첫사랑이라면 첫사랑, 뭐 그게 사랑인지도 몰랐어요.
아우,
근데 생각해보니까 사랑이었더라고요.
그렇지. <laughs>
북한에서 그 첫사랑을 생각하면 되게 어두컴컴해요.
아, 일단은 남의 눈에 안 보여야 되니까 숨겨서 해야 되니까 남녀가 만나는 걸 숨겨야 되니까 일단은 컴컴한 데로 계속 찾아가야, 아니 안 찾아도 다 컴컴하니까.
어, 어, 그죠. 어, 맞아요. 그래서 그거, 어, 그렇긴 해. 다 회색빛이고 하니까 여기에 그 벚꽃 휘날리는 사랑에 비하면 이제 어두컴컴한데 저는 근데 그때가 나이가 열네 살이었거든요.
그렇지. 아.
근데 그게 뭐 사랑이고 뭐 뭔지 모르고 그냥 나 좋다고 어떤 남자가 자꾸 따라다니니까 어, 그, 그렇구나.
<laughs>
벌써 연애해야 되나? 막 그런 생각했는데 얘가 어느 날 저한테 옥반지를 가져다 주는 거예요.
어, 진짜?
어, 그래서 어디서 났냐니까 중국으로 도강해서 가져 도망가기 가까우니 나름이었네요.
그래도 로맨틱했네, 그래도. <laughs> 그러니까.
손 한 번 못 잡아봤어. <laughs> 그래서 그 옥반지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? 어, 배고픈데 옥반지에 뭐예요? 그래서 장마당 가서 두부밥이랑 바꿔서 막 먹는데 막 너무 고마운 거예요. 막 이렇게 맛있는 두부밥을 사주다니. 왜냐면 오빠 옥반지랑 바꿨으니까 두부밥 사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.
음, 진짜 너무 재밌다, 진짜.
어, 그러고 나서 저는 열다섯에 탈북을 했단 말이에요.
아, 그러니까, 아예.
네, 그 친구는 거기 남아 있었거든요. 근데 얼마 전에 연락이 왔어요.
어, 진짜?
자기가 걔라고.
어, 어머, 진짜?
<laughs> 그래서 한국에 온 거예요.
어, 진짜?
어, 우리 지금 저기 경기도에서 살고 있어요.
아니, 옥반지 얘기하면서 그거 두부밥 바꿔 먹었다면, 어, 슬프, 슬프겠다, 슬프겠어.
그래서 어, 어, 그니까 아니, 어, 그, 어, 그래서 만났어요. 이렇게 만나, 이제 애 엄마 되고 그 친구도 애 아빠, 딸 하나 아빠가 돼가지고 이만갑을 보고 연락이 온 거예요.
어, 어. 아, 진짜, 그렇구나.
그래서 너 왜 옥반지 그때 두 밥 바꿔 먹었냐고. 왜냐면 이만갑에서 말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배고파서 어쩔 수 없다, <laughs> 없었다.
그랬구나.
막. 그래서 그때 보고 지금 봤는데, 어머, 어쩜 그렇게 늙었는지. <laughs> 나 늙은 거는 티가 안 나고.
그러니까 이게 자기 늙은 거는 생각을 못 한다니까.
음. 그니까 언니 근데 그때 우리가 연애했는데 어, 어, 떻게 연애했는지 알아요?
우리가 나이가 먹었다는 거.
밤에 그 숨바꼭질 하면서 창고 지붕 위에 올라가서 둘이 앉아 있었어. 아 그래도 나름 로맨틱했어요. 왜냐하면 창고 지붕 위에 올라가잖아요. 창고 그 위에 올라가면 하늘 올리다 보면 진짜 별이 반짝반짝 빛나고 달도 떠 있고 거기서 막 아야 저 북두칠성 봐봐. 어 일곱 개야 막 이러면서 <laughs> 아 오그라들어.
맞아.
어, 그러니까요.
영화관을 갈 것이야. 뭐를 어딜 갈 것이야. 공원, 공원, 어디 뭐 공원이야. 공원도, 북한은 공원도 없어요.
그러니까. 어,
가면은 역전 앞에 가면 돼요. 역전 앞에. <laughs> 그렇잖아. 역전 앞에 제일 불이 많다 하는 게 역전 앞이니까 역전 앞을 가는데.
어, 맞아요. <laughs>
아, 진짜. 첫사랑, 첫사랑도 아니지.
네, 그죠.
요거 조금 이성을 알고 속에서 뭔가가 꼬물꼬물꼬물 할 때 그, 그 조금 남자라도 가까이 와서 말 걸려고 하면 얼굴부터 빨개 나고 귓볼꽃이 빨개 나고 뭔 말을 할지도 모르는데 가슴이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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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때.
그죠. 예. 어, 어, 어. 그때, 어, 어. 그니까, 그랬던 것 같아요. 어, 어. 아니, 근데 왜 지금 생각해보면은요, 둘이 이렇게 창고 아래에 이렇게 천막에 같은 그 뭐예요, 지붕 아래 그늘지잖아요. 거기 앉아있으면 아무도 안 보였을 텐데, 둘이 꽁냥꽁냥 했을 텐데, 왜 하필이면 그 창고 지붕 위에 남 길 지나가는 사람들 다 보이거든요. 거기 둘이 올라가 앉아 있었는지 이유를 모르겠어.
<laughs> 제일 제일 그 로맨틱하게 좀 제일 좀 그 그러고 나 저기 창고 위에면 사람들이 다 아래는 보지 위는 안 쳐다보니까 좀 피해 가느라 한 게 그걸 가지 않았을까?
어, 어. 아, 그래서 그랬나? 아, 그래서 머리가 돌이었네요. <laughs> 진짜. 아, 돌이었어. 그러고 간 데가 또 있어요. 해방산이라고. <laughs>
진짜?
어, 그, 그 공원이 있는 산이거든요.
어,
어, 거기 가면 어릴 적에 거기에 소풍을 많이 갔어요, 학교에서. 그러면, 어, 아저씨들, 그때는 삼촌, 어, 뭐, 언니들이었죠.
제일 익은데 제일 어.
언니 삼촌들이 막 거기서 뭐 손 잡는 것도 어떻게 잡는지 알아요? 뭐 이렇게 무슨 뭐, 미경동무. 이렇게, 잡- <laughs> 이렇게 잡는 거 아니에요. 미경동무. 아, 왜 그리 느린지 몰라. 그럼 막, 아이, 영철 동무, 부끄러워요. <laughs> 그러더라. 우리가 막 산보 가서 막 계란 까먹다가 그거 보고 와 저렇게 해야 되는 거야? 우리 애들끼리 막 흉내 냈거든요. 무슨 동무 이러면서.
그렇지. 그렇지.
근데
아니, 남조선은 어떻게 보면 드라마에서 어릴 때부터 다 배워, 그게 배워줘서가 아니라 보다 보니까 교육이 되니까 로맨틱도 알고, 그리고 특히 다 자가용도 있고 아니면 자가용 없으면 렌트라도 해서 낭만을 즐기다 보니까 차 한 손으로 운전하면서 한 손으로 손을 싹 잡고 <laughs> 이러고 하는데 북한은 그런 게 없으니까 어쨌거나 남이 눈을 피해서 꽁냥꽁냥 해야 되니까 피해서 가고, 그다음에는
음 맞아요. 어, 음, 음, 그죠. 그러니까요. 어, 아, 맞아. 어, 어, 맞아. 맞아.
만약에 연애를 하기 시작해서 소문 나기 시작했다면 무조건 결혼해야 되고 결혼 전제로 만나야 되고.
어, 아유,
아, 진짜 아니 나는 또 그거 그런 것도 그 선배들한테 봤을지 뭐 세상 알다 보니까 봤을지 모르겠지만 혼전 임신했을 때 북한에서
맞아요. 아, 아, 그러면 완전 몰매감이죠.
온, 온 동네 다 소문나고 이거는 막 진짜 뭐 큰 큰 잘못을 했듯이 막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고 부모 그 집 부모 형제들도 형제들도 다 그러고 그런 그, 근데 그때 나는 봤을 때 구십칠 년도에 내가 그 넘어오다 보니까 그, 그 전에는 낙태 수술이나 뭐 이런 거 나는 많이 들어보지 못해서 모르겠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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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니까요. 그런, 음, 그 야매로, 야매로 한다고 들었어요.
낙태 수술. 그러니까 나보다 후에 왔으니까.
어, 저는 그 저희 동네에도 그런 분이 있었어요. 자유분방한 언니였거든요. 여기 왔으면 아마 제가 팬티 보이는 그 반바지를 입고 배꼽에 이거 뭐 끼고 이러고 다녔을 법한 그런 자유로운 언니예요.
어, 어, 어,
그 언니가 그런 일이 있었고 그게 근데 북한은 이제 병원을 못 가고 야매로 의사가 집에서 해주다 보니까 뭐 돈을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알게 된 이유는 그 집 엄마가 저희 집에 와가지고 국수를 달라는 거예요.
어,
그리고 왜 그러냐 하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딸이 이렇게 돼가지고 의사 선생님한테 국수를 주고 수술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.
어, 어. 아, 진짜?
그래서 아, 이렇게 국수랑 주고 수술을 <laughs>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죠.
어, 아, 그렇구나.
근데 뭐 그러고 나서도 그 언니는 되게 자유롭게 막 여기가 연애하고 저기가 연애하고 또 북한은 또 연애할 때 그거 빼놓을 수 없잖아요. 이 기타 기타. 응?
그렇지.
막 지금 어 그니까요.
날라리들은 기타는 다 들고 다니지.
그거 치면서 뭐 언제 수술 받았냐는 듯 또 막 이러고 다니고 <laughs> 있어가지고 어 되게 충격을 받았던 음, 그런 그때는 충격이었죠.
아, 어,
지금 생각하면 별 충격이 아니었지만
여러분, 북한이 이렇게 야매 낙태 수술이 있다고 저는 또 오늘 얻어 듣네요. 그거는 그 집에서 하는 국수를 요만큼 들고 가서 해주세요.
어 집에서 어, 어 국수 다섯 살이 알죠?
야.
언니 살이면 뭔지 요만한 국수판이거든요.
그렇지. 그렇지.
그걸 그러니까 그거면 돼요.
다섯 살에 해봤자 일 킬로그램. 진짜 요, 요, 동글동글한 요만한 다섯 살에 해봤자 일 킬로그램 되는, 야, 일 킬로그램 가지고 야매 낙태 수술 참 이게 슬픈 건지, 아, 슬픈 거죠.
어, 음, 음, 맞아요. 그쵸.
어떻게 보면, 아, 정말.
아, 슬프죠. 당연히 슬프죠. 얼마나 이제 좋아요. 이게 갑자기 또 슬픈 말을 또 <laughs> 해가지고.
아유, 참.
아니, 그래도 아름다운 연애.
북한에. <laughs> 그렇죠.
어, 그래도 북한에서 아, 아름다운 걸 아무리 찾으려 해도 찾을 수가 없어요. 뭘 찾지? 그래도 결혼을 약속하면 뭐 손도 잡고 뛰어다니고 그리고 우리 언니가 떠난 후로는 대학교에서 연애하는 친구들도 생겼어요.
그렇지. 그럼,
그래서 그 대학생복을 입고 손잡고 걸어가고 뭐, 뭐 팔짱 끼고 걸어가고 이게 다 무슨 영향?
어, 어,
남한 드라마 영향.
그렇지, 그렇지. 남조선의 드라마 영향.
어, 그쵸. 그런 게 청년들 사이에서 많이 늘었다고 하죠.
어,
근데 뭐 한국 따라가려면 아직 멀었지만 그래도 그나마 자유로운 거 아닌가.
그러니까요. 아, 그래도 그 한국 드라마가 중국을 걸쳐서 북한을 들어가서 그나마도 자본주의 날라리가 쏙쏙들이 보급이 된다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
사람들이 이 생각이 빨리 붕괴돼야, 붕괴돼서 그 힘이, 김부자들의 힘이 암만 세도 그거를 타개하고 일어설 수 있는, 나서, 나갈 수 있는 이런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.
그니까요. 음.
여러분.
어, 잠깐만. 네, 설이 들어가죠. 제가.
괜찮아요. 이거 계세요.
네. 죄송해요.
진행.
네네.
여러분, 북한도 빨리 자본주의 날라리 풍이 들어가서 사람들이 다 그거, 그 먼저 그 김부자들의 힘이 암만 세더라도 그거를 붕 뚫고 올라서는 힘이 뭉쳐지길 바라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이 행복을 같이 북한도 누릴 수 있는 그날이 오길 바라면서 여러분 오늘도 백미경TV 토크 또 우리 똑순이 <laughs> 은희랑 같이 한 이렇게 토크가 좋다고 하시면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 꼭꼭 꼭꼭 사랑합니다.
음, <laughs> 음, <laughs> 그죠. 음. <laughs>
여러분 잊지 마시고
네. 네. 감사합니다, <laughs> 여러분.
감사합니다.
<laughs>